안녕하십니까. 이 길 어디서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홍게를 먹었는데 이번에는 굴찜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홍게파티 사장님께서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홍게파티에서는 굴찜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기대가 됩니다. 이 인 세트 석화찜, 홍가리비찜 삼만 팔천 원, 이 인 하프 쉘 홍가리비찜 삼만 천 원, 석화찜 하프 쉘 홀에서 식사하실 경우 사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포장의 경우는 더 저렴하니 밴드에 가입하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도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본찬이 나왔습니다. 편육과 유자 샐러드는 홍게 먹었을 때와 같은데 오뎅탕 대신 전이 나왔네요. 기본찬이 조금씩 바뀌는군요. 석화찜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버너에 나오는군요. 석화 표면이 이렇게 깨끗한 곳은 처음 봅니다. 나이프도 귀엽네요. 윤희는 굴을 못 먹기 때문에 흰다리 새우 사백 그램도 주문했습니다. 새우 머리튀김도 나왔고요. 다리 뜯어내고 모자를 벗겨서 소스에 찍어 먹으면 존맛입니다. 새우도 껍질 벗겨내고 와사비장에 살짝 찍으면 윤희도 잘 먹는 새우가 됩니다. 이제 굴이 다 익어서 먹을 준비합니다. 굴이 씨알이 되게 큽니다. 맛있습니다. 통통하고 촉촉한 게 정말 맛있습니다. 술도 한잔 먹어주고요. 굴의 씨알들이 모두가 이렇게 큽니다. 약간 느끼하다 싶을 때 새우 머리튀김 먹어주니 느끼함을 잡아주네요. 이 조합 좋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포장하시기에는 굴찜도 잘하네요. 매번 이렇게 하시기 힘들 것 같긴 한데 굴 표면이 깨끗해서 좋았습니다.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 굴찜과 석화회 드시러 홍게파티에 방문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